사랑하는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를 기도의 자리에 불러주셔서 감사함을 드립니다. 세상의 분주함 속에서 우리의 마음의 무게와 삶의 무거운 짐을 안고 주님 이 자리에 나와 주님 앞에 무릎 꿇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님을 찾는 모든 심령들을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말로 다 하지 못할 아픔과 상처와 눈물과 탄식을 주님은 아시오니 주님, 오늘 이 새벽에 우리의 이 모든 아픔들을 주님 받아주시고 한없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셔서 주님이 주시는 진정한 평안의 은혜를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의 심령 속에, 메마른 심령 속에 단비 같은 성령의 충만한 은혜를 부어 주시옵소서. 주님의 얼굴을 구하는 심령마다 주님 만나 주시고 주님의 임재를 누리게 하여 주시옵시며 우리의 가운데 주님의 음성과 답을 듣게 하셔서 오늘도 우리에게 주시는 이 은혜로 하루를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마음을 담아 드리는 이 귀한 예물의 손길 위에 복의 복을 다하시고 간구와 또 기도의 제목들, 감사의 제목들을 올려드립니다. 응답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요한계시록 십일 장 십사 절에서 십구 절 말씀입니다. 요한계시록 십일 장 십사 절에서 십구 절까지 함께 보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둘째 화는 지나갔으나 보라, 셋째 화가 속히 이르는도다. 하나님 앞에서 자기 보좌에 앉아있던 이십사 장로가 엎드려 얼굴을 땅에 대고 하나님께 경배하여 이방인, 이방들이 분노함에 주의 진노가 내려 죽은 자를 심판하시며 종 선지자들과 성도들과 또 작은 자든지 큰 자든지 주의 이름을 경외하는 자들에게 상 주시며 또 땅을 망하게 하는 자들을 멸망시키실 때로소이다 하더라. 이에 하늘에 있는 하나님의 성전이 열리니 성전 안에 하나님의 언약궤가 보이며 또 번개와 음성들과 우레와 지진과 큰 우박이 있더라. 아멘.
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경에는 하나님께서 이 역사의 마지막 날을 어떻게 이루시는지, 어떻게 이끌어 가시는지, 어떻게 하나님이 마지막 날을 어떻게 만들어 가시는지에 대한 이 환상과 상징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 우리가 읽었던 이 요한계시록의 이 십일 장, 이 십일 장의 이 말씀은 그 하나님이 마지막 날에 이루실 그 마지막 장면을 잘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성경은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마지막에 하나님께서 이루실 그 마지막을 어떻게 바라보고 우리는 어떠한 믿음과 소망을 가지고 우리가 살아가야 될지 은혜를 받는 시간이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은 십사 절에 화를 선포하는 말씀을 통, 말씀으로 시작됩니다. 둘째 화는 지나갔으나 보라, 셋째 화가 속히 이르는도다. 여러분, 지금 우리가 읽었던 지난 시간과 읽었던 말씀은 첫 번째 일곱 인을 떼는 심판이 있은 후에 일곱 나팔 심판이 이루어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화다, 성경에서 화라 이렇게 말을 하는 것은 재앙을 의미하는 것인데, 특별히 이 일곱 나팔 심판의 이 마지막 심, 마지막 심판들이죠. 다섯째, 여섯째, 일곱째 심판을, 나팔 심판을 성경은 특별히 이 화다, 첫째 화다, 둘째 화다, 세 번째 화다 이렇게 명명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화는 그러면 무엇이었습니까? 일곱째 나팔 심판 중에 다섯째 나팔이지요. 이 다섯째 나팔을 불렀을 때 이 무저갱에서 <clears throat> 메뚜기, 황충들이 나와서 사람들을 고통스럽게 괴롭힌다 이렇게 했습니다. 근데 그 고통이 너무 고통스러워서 죽고 싶어도 죽을 수 없는 그런 고통 속에 빠진다라고 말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것은 단순히 육체적인 고통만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영적인 고통과 환난을 총칭해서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없이 살아가는 삶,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 자기 욕망대로 살아가는 삶들이 피할 수 없는 그런 고통이죠. 여러분, 오늘날을 한번 보십시오. 하나님이 주인이 아니고 내가 주인이 되어서 살아가는 이 땅의 삶, 말씀을 떠난 사람들의 살아, 삶은 어떠합니까? 여러분, 오늘날 우리나라, 우리 이 현실 속에도 전 세계적으로 마약이 난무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의 이 정신적인 고통과 이 외로움과 이 허망함을 어떻게 달랠 길이 없는 거예요. 세상의 문화와 세상의 것들로 세상의 무엇인가로 채울 수 없으니 사람들은 너무나 고통 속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 고통을, 끝도 없는 고통, 앞으로 더 심해질 것이죠. 예, 그러한 고통을 말해주는 것입니다. 둘째 화는 여섯째 나팔 심판이죠. 여섯째 나팔 심판은 어, 이 마병들이 나타난다 했잖아요. 그거는 전쟁과 죽음의 재앙이 닥쳐온다, 이 땅에 닥쳐왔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전쟁을 통하여 인류의 삼분의 일이 죽음을 맞이하는 심판을 의미했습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시대를 한번 돌아보십시오. 매일 뉴스에 나오는 것이 뭡니까? 전쟁 아닙니까? 끝도 없는 분쟁과 전쟁이 계속 이어집니다. 여러분, 이 땅에 엄청난 전쟁을 통하여 수많은 사람들이 죽어나갔던 그런 전쟁들이 일 차 세계대전, 이 차 세계대전, 그리고 육이오도 같은 걸프전과 같은 그런 전쟁들은 수없이 일어났지 않습니까? 천구백 년대에 수없이 일어났지 않습니까? 이제 이천 년대 백 년이 채 넘지도 않았는데 또 전 세계는 전쟁의 소용돌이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러니 성경에서 말하는 둘째 화의 모습은 이 모습과도 흡사 비슷한 거죠. 많은 사람들이 인간의 욕망과 욕심대, 욕심에 의해 이 전쟁을 통하여 죽어나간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런 첫째 화와 둘째 화가 지나고 마지막 셋째 화, 일곱 나팔, 마지막 나팔이 울려지는 심판이 이루어지는 것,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때에 어떤 일이 일어나겠습니까? 여러분, 이제 장면이 조금 바뀝니다. 그 심판이 앞에까지 화는 땅에서 이루어졌다면 이제 마지막 일곱 번째 나팔이 불렸을 때는 그 무대가 하늘로 옮겨집니다. 여러분, 십오 절 한번 볼까요? 일곱째 천사가 나팔을 불매 하늘에 큰 음성들이 나서 이르되 세상 나라가 우리 주와 그리스도의 나라가 되어 그가 세세토록 왕노릇 하시리로다 하니. 여러분, 이 놀랍지 않습니까? 성경이 말하는, 말씀하는 마지막 화는 세상의 모든 나라가 이제 마침내 하나님과 그리스도의 나라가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그리스도가 하나님이 왕 되신다는 거예요. 왕이 되셔서 온전히 통치하는 하나님의 나라가 완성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얼마나 놀라운 그런 순간입니까? 그런데 왜 성경은 이것을 화라고 말했을까요? 여러분, 하나님 통치 아래 하나님 말씀 붙들고 하나님의 인침받은 자에게는 놀라운 축복의 시간이지만 반대로 악한 자들, 하나님의 인을 받지 못한 자들에게는 심판의 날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우리에게는 너무나도 아름답고 놀라운 날이지만, 너무나 고대하고 기다렸던 그날이 임하는 날이지만, 그러나 하나님 없이 살아가던 자들에게는 내가 주인이 되어서 살아가던 그런 욕심과 욕망을 가지고 살아가던 그런 자들에게는 엄청난 마지막에 고통의 그 심판의 그 순간이죠. 무서운 심판의 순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맞습니다. 마지막 심판은요, 양면의 시간입니다. 한편으로는 심판이지만 또 한편으로는 구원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계속해서 십육 절 이하에 한번 보십시오. 그때의 모습이 어떠합니까? 스물네 장로들은 얼굴을 땅에 대고 하나님께 경배한다 그럽니다. 그리고 이렇게 고백한다 그러죠. 십칠 절입니다. 이르되 감사하옵나니 옛적에도 계셨고 지금도 계신 주 하나님 전능하신 이여 친히 큰 권능을 잡으시고 왕노릇 하시리로다. 하나님이 이제 완전히 통치하시는 때가 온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통치가 미치지 않는 곳이 없고 하나님의 다스림이 미치지 않는 곳이 없는 하나님의 그 온전한 공의롭고 온전하시고 그 충만하신 하나님의 그 통치가 온전히 이루어지는 그 땅, 그때 하나님이 약속하신 모든 것이 성취되고 모든 믿는 자들의 그런 눈물이 닦이는 그 순간, 그 순간이 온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얼마나 소망됩니까? 그러나 반대로 악인들에게는 그들이 무언가 이 사탄이 악이 통치하고 악이 다스리던 그런 시대, 그런 시대가 이제 다 사라지고 모든 것이 무능하게 되어지는, 그리고 그들에게 이제 기다리고 있는 건 끔찍한 심판밖에 없다는, 그들에게는 두려운 공포의 날이 되겠지요. 여러분, 십팔 절을 볼까요? 이방들이 분노함에 주의 진노가 내려 죽은 자를 심판하시며 종 선지자들과 성도들과 또 작은 자든지 큰 자든지 주의 이름을 경외하는 자들에게 상 주시며 또 땅을 망하게 하는 자들을 멸망시키실 때로소이다 하더라. 아멘. 여러분, 마지막 날을 한번 보십시오. 악은 하나님이 온전하게 공의롭게 심판하시지만 의로운 자들에게는 하나님께서 약속하시고 예비된 놀라운 상을 주시겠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 마지막 때는 시상식이 되는 거예요. 이 땅에 믿음 지킨다고 눈물 흘리고 그렇게 하나님 앞에 날마다 기도하며 간구하며 그 어려움과 핍박과 아픔과 고통을 그렇게 끝까지 지키며 그 믿음의 경주를 끝까지 달려갔던 자들에게는 하나님이 그들을 기억하시고 그들에게 하나님이 약속하신 놀라운 상급을 부어주시는 그런 시상식이 마지막에 펼쳐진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얼마나 은혜가 됩니까?
우리는 그 날을 바라봐야 될 것입니다. 세상에 그 심판의 나팔이, 마지막 나팔이 울려 퍼질 때에 하나님을 떠나 있는 자들은 그들 앞에 놓여져 있는 심판 때문에 두려워 떨고 어찌할 수 없어 그들의 그렇게 공포, 공포 가운데 처할 수 있겠지만, 우리는 그 나팔 소리는 이제 그 주님 앞에서 믿음을 지켰던 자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상급을 기다리고 있다는 그 시상식이 앞으로 열린다라는 그것을 우리가 믿음으로 바라보며 우리는 오늘 하루의 삶도 끝까지 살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마지막으로요, 십구 절을 한번 볼까요? 십구 절에 보시면 하늘에 있는 하나님의 성전이 열리니 성전 안에 하나님의 언약궤가 보이며 또 번개와 음성과 우레와 지진과 큰 우박이 있더라. 하늘에 있는 하나님의 성전이 열리는데요, 거기에 성전 안에 언약궤가 있다고 말합니다. 여러분, 이 말이 무슨 말이겠습니까? 그 상징이 우리에게 주는 의미가 뭐냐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성전이 열리는데요, 거기 하나님의 언약궤가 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언약궤는 다른 말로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입니다. 하나님의 성전, 하나님의 천국은 하나님이 계신 곳이 천국인데 그 하나님이 계신 곳에 하나님의 언약궤가 있다라는 것은 하나님의 약속, 하나님의 말씀은 끝까지 변치 않는다는 겁니다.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걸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것입니다. 세상이 아무리 혼란스럽고 하나님이 보이지 않는 것 같아도 그걸 바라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은 마지막 때에 끝까지 하나님이 성전의 언약궤, 하나님의 성전 안에 있으며 그 약속의 말씀은 반드시 성취된다. 이 땅의 악이 편만해서 이 악이 마치 승리하는 것처럼, 그래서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는 삶이 마치 너무나 어리석은 것처럼 그렇게 여겨질 수도, 질 때가 있겠지만, 그럼에도 하나님의 그 성전 안에 있는 언약궤를 바라보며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성취되고 영원할 것이라는 그 믿음 붙들고 나아가라는 의미겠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마지막 나팔에 불려질 때에 그때에 주시는 이 메시지를 우리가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심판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하나님 없이도 잘 살 수 있을 것 같은 이 세상은 반드시 심판을 받는 날이 올 것입니다. 반드시 눈물을 흘리며 고통스러워하며 애통해하는 날이 올 것입니다. 그러니 이 땅을 살아갈 때에 그렇게 하나님 없이 살아가는 삶만큼 어리석은 삶이 없다는 것을, 지옥을 향하여 그 심판을 향하여 달려가는 삶이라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의 통치 아래 살아야 합니다. 나의 나라, 나의 뜻, 나의 계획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계획대로 살아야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통치를 인정할 때는 그때 인정하는 그때가 바로 천국이고 하나님의 나라이고, 마지막에 우리를, 우리에게 이루어져서 우리가 영원히 살아갈 하나님의 통치를 받고 살아갈 그 나라인 것입니다. 그러니 그 하나님의 통치 아래 살아가는 훈련을 하시기 바랍니다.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아가는 그러한 은혜가 있길 바랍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온전히 하나님의 통치가 이루어졌을 때 그날은 우리가 너무나 기쁘고 우리의, 우리가 정말 소망하는 그, 그 나라의 주인공이 되는 그런 은혜가 있을 줄 믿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우리의 기도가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고 우리의 인내는 반드시 열매를 맺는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약속하신 말씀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것을 잊지 마시고 끝까지 어떠한 어려움과 환난이 있더라도 그 하나님 말씀 붙들고 마지막을 바라보며 주님 통치 아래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